국산 6등급 암말들의 1200m 구경에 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이 조금 뒤처진 사이 12번 푸른 장미 출발이 좋았고 한가운데 6번 마스터퀸이 먼저 앞서 나옵니다. 6번 마스터퀸 목차로 선두, 바깥쪽 12번 푸른 장미가 2위로 따라붙고 8번 파티인디가 3위로, 안쪽에서 7번 원더풀 스마티가 4위로 따라붙습니다. 3마신 뒤에서 10번 댄싱 드래곤과 9번 금화스탈렛, 안쪽에 3번 퀸 오브 스피릿과 5번 베스트 윈드까지 중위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6번 마스터퀸이 여전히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4분의 3마신 차우스를 지켜가는 6번 마스터퀸과 12번 푸른 장미가 2위로, 외곽의 13번 연승미소와 안쪽에는 7번 원더풀 스마티, 8번 파티인디 여전히 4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6번 마스터퀸 계속된 선두입니다. 6번 마스터퀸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 6번 마스터퀸 선두 지켜내고 있고 거리차 더욱더 벌려나갑니다. 12번 푸른 장미 추격해 봅니다만 6번 마스터퀸 더욱더 탄력적인 걸음 보여주면서 안쪽에서 선두 지켜냅니다. 그러나 12번 푸른 장미와 뒷선에서는 9번 금화스탈렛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6번 마스터퀸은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150m 지점에서 6번 마스터퀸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12번 푸른 장미는 2위로, 이때 2번 동방 캡틴도 2위권까지 도약해 나옵니다. 6번 마스터퀸은 단독 선두, 그 뒤 2번 12번. 6번 마스터퀸 결국 선두 굳히게 나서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종반 빠르게 치고 왔던 2번 동방 캡틴, 12번 푸른 장미를 종반 위협하면서 이번 경주